나 로아온 끝나고 롤 좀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롤 좋지.
롤 열심히 해야지.
레트님, 그쵸, 열심히 하셔야죠.
나
그래서 오늘 멤버 어떻게 되는데요? 아,
안녕 얘들아.
아, <laughs> 아, 좋아.
성현아 왜 아라고 해? 성현아, 성현아 좋아서 그런 거지?
아, 좋아, 아, 좋아. 나 좋아서는 제가 지금 그거 알지? 에이치오디 캔디 방방 엉덩이 방방.
아 좋아 이렇게 하면서 아 보혜야.
만남을 정의하고 싶.
아니 보혜 어제 롤하더라?
뭐, 저 어제 혼자 솔랭 돌리고 있었어요.
그래가지고 내가 긴 말로 보혜한테 뭐야 보혜야 너 자나 때 나가냐 <laughs> 내가 이랬는데 <laughs> 자기한테 긴 말을 주다니 너무 좋아요.
음. 내가 답변 어떻게 했었죠? 읽어주세요.
<laughs> 이랬는데
<laughs> 관심 감사합니다.
헤징님,
기선별 이런도
농담입니다.
여러분들
부탁하는 거야?
어,
잠시만! 헤징님이 저희와 게임을 해주기 위해 닷질하셨습니다.
징하!
아, hi
다들 박수!
우와!
hi.
점수를 떨구면서까지 진짜 감동이야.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근데 솔직히
이게 아시아 대표적인지
진짜 감동.
아시아 대표야?
들어가는 중.
헤징님이?
아니요?
국대라던데? 국대?
아,
그리고 언제까지 국대임 헤징님?
애초에 아니.
까지 게임을.
빨리
<laughs>
아니 한 번, 한 번 국대는
초대해주세요.
아, 네네.
영원한 국대지.
그럼 저는 오늘 원딜 좀 하겠습니다.
왜요?
어? 레트 원딜로 나가?
원딜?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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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게 아니라 <laughs> 아니 원딜 아니 저 요새 좀 약간 kiting 재밌어가지고.
잠깐만. 아니.
일리 있죠.
어? 아, 아니 뭐 정글이요.
와, 바로 바뀌네.
나이스!
그래서
아니 씨발 템트만 너 왜 서포 골라놨냐? 잠깐 거절 거절.
<laughs> 어, 깜짝이야.
수락해.
너 전부 다 했잖아
거절이야!
바로
처음에.
뭘 거절이야!
수락해.
<laughs> 빨리 들어. 아, 누구야!
아, 이런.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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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템템아 진짜 너 다른 라인도 한번 해봐봐 이 기회에.
아.
서운하겠다 레트야.
귀엽고 비키게 만드네.
어, 진짜.
어허.
지는 원딜 하고 싶다 그러고 하고
아, 알았어 알았어.
그니까
<laughs>
나는. 아, 레트가 원딜로 나가는구나.
음.
아니 뭔 소리야.
<laughs> 어, 멤버가 어...
레트님,
아니 나 그러면 원딜 안 할래.
어.
아, 왜요?
<laughs>
억까하면은
일단 만약에 레트 나온다고 하면은 레트 팀 가고 싶어.
음.
일단
나 남탄 귀찮아서 안
왜냐면
기본적으로 탱킹이 되잖아.
돼. 아니
일단 욕은 레트가 다 먹을 거야.
야, 어.
<laughs> 씨발.
진짜 개든든함.
사랑해.
보여줘 보여야.
피즈 전멸.
알겠습니다, 누나.
이거 뭐 쇼케이스 그런 거 아니잖아. 내려치기 안 해도 되지?
네네네.
<laughs>
Bottom 이거 바로 우디로 조심. 나 이거 뒤에 봐줄 수 있어.
예.
네.
바보 연기.
속으로,
여기
어디로 볼게 어디로 볼게 어디로 볼게.
속으로.
어떤데? 빨리. 어?
여기 여기.
어.
오케이. 어, 이 정도 잘 먹는 것 같은데?
나이스. 저 잘했죠?
아, 쌀, 오,
어 진짜 잘해 진짜 잘해 진짜 잘했어.
너 스킬 배분 어땠음?
기가 막혔는데? 나와도 되겠는데?
예.
어, 그건 좀. 성훈아, 나 묻히는 걸 보고 싶어? 저...
묻힐 거면 이번 기회에 묻혔어야 되는데. 아득바득 기어 올라오더라 또.
<laughs> 발나대에서 개같이 부활했건만.
근데 나도 그 악명에 비해서는 딱히
그건 너가 잘해서 네가 욕을 안 먹어서 그래, 성윤아. 너,
잘했으면은 광탈 안 했지.
<laughs>
넌 잘했어, 성윤아.
정탈했어?
나 광탈했어 보여.
너 잘했어, 성윤아. 카밀라 친구 어떻게 막.
어? 저 왜
오!
오, 성윤이.
죽었어?
성윤이!
룩북? 보여주나?
룩북?
루뽕 나이스!
성윤이 혹시, 성윤이 혹시 나가니?
에이, 무슨 소리야.
성윤이 팔백
<laughs>
<laughs>
호요.
아니 정글도 잘하는데?
너 대체 어느 라인으로 나가는 거야, 성윤아?
미드일까요? top일까요? 정글일까요?
정말 모르겠어.
원딜일까요? 서폿일까요?
원딜도 됨? 원딜도 됨?
다들 제 서포트 된다고.
너 탬탬버린 옆에서 자랑하는 게 얼마나 많은 노력을 요구하는지 모르지?
어.
<laughs>
피할 거 바로밖에 없어.
우리 우리 원딜 공도 있음. 보여주나 매드무비?
우리 원딜, 우리 원딜, 우리 원딜.
<laughs>
아이,
어, 아.
약해!
와.
너무 약해.
<laughs>
롤 재미없어.
왜요?
나
너무 재밌는데?
네.
재밌었는데 방금 좀 꼴재미였는데 한타 이길 때.
나, 나도.
나, 나도.
<laughs>
오.
나, 나한테 빠져, 나한테 빠져. 오케이. 플래시 good. 걸, 싸운 거자, 싸운 거자, 싸운 거자, 싸운 거자.
어이구.
오, 씨 녹았다.
삼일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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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삼일아.
아! 이거까지 못 눌렀다.
어, 할만한데, 할만한데, 할만해. 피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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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즈.
나이스!
레트는 nice moving, nice moving.
와, 다행이다.
됐다!
오!
Nice.
음.
마지막 한타 칭찬 잡녀.
호이사!
빨리 빨리 칭찬 잡녀
호이사 잘했어!
잘했어요.
해줘.
너무
마지막 한타.
케넨, 케넨 남았어, 케넨.
잘했어요.
나이스.
와, 버스!
나이스, 굿.
어, 너.
오. 저희 오늘 하는 이 다섯 명 중에는 자나 때 나오시는 분이 없는 건가요, 그러면? 어, 알겠습니다.
일단 전 아니에요. 와, 나
뿡이 아니야?
어?
룬 안 들 뻔.
아니야?
아, 근데 나는 어제 솔직히 말하면 남봉이가
어?
왜?
유출했어?
근데 어디로 나오는지는 모르니깐요.
근데 진짜 모르겠어.
오.
얘는 어디로 나올지.
예, 나가긴 합니다.
탑 아니었어?
예.
아.
어?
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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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
어, 뭐야, 왜 죽어?
못 타! <laughs> 아니, 이게, 아니, <laughs> 파이크 생각을 못함.
도대체 거기 근데 왜 간 거야 너?
아니, 얘네 뭐야!
어어어.
아니!
그냥 내리지 마 씨발 템템아.
<laughs>
어, 너무 웃기다.
미친년이네 이거 진짜. 왜 내려?
너무 재밌다.
이마.
제발 내리지 말라고.
코친년.
그만해 그만해 제발.
어흥.
뭐, 야메로 나, 야메로까지
아니,
음.
나와버렸어.
나는 빨리 미는 거 도와주려고 없는 줄 알고 탔지.
네가 평타 때려봤자 그게 별로 영향도 없는데.
바이 여기.
아, 오케이, 오케이. 아니, 안 돼.
바이 여기 나올 수도 있음.
<laughs> 죽었다.
봐도 돼, 보여야 걔.
이게 힐이 없어서
나도 내 확인.
어.
평타 쳐서 그거 쉴드 줄 방법밖에 없었어. 근데 왜 더블유가 안 되지?
또 끊겼다. 전멸 있음. 나이스. 계속해.
뒤로, 뒤로 어차피 쓸, 뒤로 쓸 거야.
오케이, 오케이. 나 무빙할게, 무빙할게.
내가 디퍼지 잡을게, 디퍼, 디퍼 잡을게. 오케이.
가, 가자. <laughs> 가자.
빠져, 빠져, 보야.
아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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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
빠져, 빠져. 아니,
뿡아,
있을 것 같았어.
너무
아니, 아니. 그래, 나 못 잡아 이거.
너 지금
안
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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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 왜?
김뿡, 너 지금 고작 오 분에 한 번 그런 걸로 어이없어 하는 거야?
나이스.
난 벌써 오 분에 세 번인데?
우리 팀 top nice.
나이스.
나워 나이스 코렛트 나이스.
뿡아, 살려줘.
이게 레전드스야 지금.
레트야, 멀어서 안 들려.
와, 재밌었어.
아, 아.
Bottom 밀자, bottom 밀자. 괜찮아, bottom 밀자. 이제, 이제 top을 가야 될 것 같아. 오, 안 가도
후!
오, 탑.
될 것 같아.
오, 뭐야.
이게 top이지.
감독인데?
당연히 구백 호.
그만하세요.
가자.
<laughs> 끝없이 올라가는 포인트.
구백 퍼.
저 뭐가 됐든 확실한 거는 이번에 우승 못할 것 같습니다.
오케이.
어, 왜 이렇게 내려치기 한다, 내려치기.
아니요, 내려치기가 아니라 제 자신을
네, 지금 보면은.
진짜 잘해.
너무 올려버린 거죠.
가야겠다.
어, 보여주나? 떵떵윤이?
힘들 것 같은데?
파이크 있다?
대주고 일부러 몸?
오, 오, 연기력까지?
오. 이야.
와, 성현이 구백오십 호.
어, 얘는,
나이스.
나이스!
Nice 지지.
와,
김뿡 천포.
저는 한 게 없는데 후반에? 사랑해. 버프 써주는 디테일 뭔데?
왜냐면 겁나 빠르거든.
<laughs> 어시 나이스고.
레오나 성공했어. 와, 오른이 왜 이렇게 말랑하지?
이거 아니 근데 지금 멤버가 좀 빡세긴 해. 붕어랑, 아 붕어래 뿡이랑
붕어?
붕어! 붕어!
아니 이게
붕, 붕어?
하!
붕뿌, 붕뿌?
이게 이게 뿡이랑
어,
하!
뿡이랑
어,
씨발.
자나가 이게 <laughs>
헷갈렸어.
아, 씨발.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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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아, 존나 사랑했다.
<laughs> 존나 사랑했다.
쏘리 쏘리.
후,
재밌다. 지지.
지지.
김뿡 나이스.
김뿡 나이스.
나이스.
뿡이 최고.
응.
김뿡 나이스.
뿡 나이스.
됐다. 너는 앞으로 내 신부 후보에서 탈락.
김뿡 나이스.
<laughs>
이게 탈락하네.
너네 시...
뿡아 좀 더 열심히 하라고 돌리는 거잖아.
김.
여기서 더
여기.
<laughs> 헛, 헛.
큐.
뒤뒤뒤.
오, 더. 호.
스펠 써야 된다. 스펠 써야 된다.
오케이.
야곱?
아니,
아니?
뭐야, 무슨 일이야?
나 힐이 아니었네.
야, 한 명 빨리 나가.
더블 킬. 내 라인 아님.
아니야, 괜찮아. 미드가 감당하면 돼.
괜찮아. 이거는 근데 할 수
어어어.
괜찮아, 미드가 감당하면
있어.
오케이, 해, 해보는
돼.
진짜, 진짜.
거야.
성윤아, 너 이거까지 해내버리면
이것 맞아?
그니까.
<laughs> 깔끔하네.
와, 오래. 어, 오래.
와.
오? 아니, 미쳤다.
습게.
아니, bottom.
나, 으, 아,
어, nice bottom.
아이고, 안 돼.
아이 워윅 저
유리까지 죽었어.
까비 bottom.
씹새끼는 도대체 망한 bottom을 왜 쳐오는 거야,
어머나,
에,
미친놈인가 진짜.
세상에나.
꿀이.
맛있으니까.
왜 bottom에만 있는 거야, 망한 bottom에.
<laughs>
아이고, 세상에나.
우리 합의 오 데스인데, 합의 오 데스인데
어머나, 어머나, 어머나.
<laughs>
미치겠네 진짜 게임.
저 반응이면 나도 갈 듯.
그니까.
어,
맛있네.
너무, 너무 맛있는데?
아니 그게 아니라 도대체 왜?
왜? 왜?
뭐야?
왜?
왜? 도대체 왜?
왜?
아니, 우리, 와, 우리 진짜 미쳤다. 보니?
아, 근데 상대가 이거 십억 해주는데?
에?
근데 김뿡은 도대체 어떻게 해야지 김뿡을 억까할 수 있는 거지? 뭐임?
그니까 도대체 어떻게 해야 억까가 되는 거임?
무슨 소리세요?
내가 보기엔 뿡이는 삼 유찰이다 이번에. 그거.
야, 너무해. 삼류차를 씨.
어, 넣을 거야.
안 돼.
<laughs>
너무한 거 아니냐? 얘 삼류차는?
선물 받았다, 나이스.
이게 살짝 빠지면서 하면은 좋을지도. 중앙은
어?
어?
와, 아,
에?
저주가 심하네.
<laughs> 왜 몸속으로 들어갈 수 없는 거야?
어? 어?
어, 뭐 이거 어떻게 피했어?
그러게.
근데 롤박사 방, 방금은 근데 나도 왜 피해진 거지?
난 저거 맞은 줄 알았는데 아니네.
롤박사 해드리님한테 제보해야 되는 거 아니야?
아니 저 공중개비 돌아가고 있는데?
아니 세상이 이제 엇박해줬는데?
뜬뜬뜬뜬뜬 원고 주세요.
원코 여기까지 그러면?
어, 까비요.
여기까지 하자.
아, 네. 오랜만에 롤 재밌게 즐긴 것 같습니다, 다들.
네,
감사합니다.
다들 자나떼
재밌었습니다.
네.
화이팅!
네.
<laughs>
자나떼 화이팅!
자, 자, 화이팅!
다들 자나떼 화이팅!
나가시는 분 화이팅!
파이팅.
수고 수고.
다들 수고하세요.
바이바이.
네, 수고하셨습니다.